일단은 고기, 야채, 건더기는 안 넣겠습니다. 빼는데 어떤 맛이 날까요? 뿌리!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안 넣을까? 안 넣는다! 하고 스프하고 마지막에 스프를 넣겠습니다. 넣으라고 써있는데요. 넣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이 날까? 잘랐어요. 가위로 툭툭툭툭 잘랐어요. 이제 넣을 거예요. <laughs> 짠! 정자표 라면 신라면! 제가 이제 먹어보겠는데요, 여러분. 짜자자자. 어떤 맛이 날까요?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제가 먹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아까 마지막에 넣은 스프가 어떤 맛을 낼까? 아, 맛있어. 환상적이야, 환상적. 진짜 따복인데요? 진짜 맛있네. 와, 죽인다, 죽여. 완전 죽이네. 이야, 죽인다, 죽인다. 아, 오메, 이 면발이 세상에 도대체 얼마나 긴지. 야, 맛있다. 철원에서 나온 배추김치예요. 정자표 김치.
야, 신라면 어디서 나온 거야? 농심에서 먹은 거, 농심에서 나왔다. 농심 신라면 멋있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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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면 최고입니다. 맛있어요. 최고.